음, 당장 거기서 시체 수거해서 도망쳐 나오는 게 목표니까 무기는 지금 만들지 말고 빨리 가봅시다. 우리 시체. 걔들 이름이 정확하게 뭐였죠? 브루노였나요? 걔네 이름이? 브루노가 육식공룡이었군요. 아, 물이 모자라. 물 먹어요, 물. 아, 여기 악어 주요, 주요 서식지인데 악어 없어야 될 텐데. 없네요. 좋아. 물은 먹었고 피가 조금씩 차고 있죠. 뭐 먹는 게 없어도 피는 금방 차네요. 자, 뭐라도 먹어. 과일이 피 채우는데 전혀 도움은 안 되지만 안 먹는 것보다 나아 보인다. 아, 더워하고 있습니다. I'm so hot. 난 너무 예뻐요. I'm so hot. 어허. 저것은 육식공룡 아니겠죠? 어, 스테고입니다. 잘못 눌렀어요. 어, 잘못 누른 김에 추천도 눌러버렸. 자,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을 하면 비제이 랭킹이 올라가고, 나 근데 벌써부터 그 긴장 탄다. 무섭다. 추천을 하면 비제이 랭킹이 올라가고, 비제이 랭킹이 올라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면 우린 더 즐거운 채팅과 방송을 즐길 수 있겠죠. 특히 시계토끼의 인지도가 올라가서 시계토끼의 유튜브가 인기가 많아지면 그러면 나는 돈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게임을 구입할 수 있게 되겠죠. 게임을 구입할 수 있으면 우린 계속 재밌는 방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원이 방송을 만들어가는 거겠죠. 추천 고고! 감사합니다. 추천송 불러드릴게요.
모두 다 추천 추천해. 모두 다 추천 추천해. 모두 다 모여서 시토캠 티비 보면 모두가 행복하네. 뿅뿅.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물속에서, 물속에서 완전 익사하듯이 죽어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디 있지? 여기서 어디 있는지 어떻게 찾지? 너무 넓은데? 자,
이거 너무 웃겨요.
다행이네요. 의도한 대로입니다. 야, 물고기들, 니들 지금, 니들이 지금 내 물고기 다 먹은 건 아니겠지? 어, 물고기 밥 된 거 아니겠지? 나의 육체가. 어, 우리 물고기 밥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아, 진짜 저 뿜었어요.
여러분, 갑자기 주사위가 굴리고 싶다고요? 기분 탓입니다. 백 퍼센트 저의 창작곡이죠. 아, 쟤들 아직도 혈투 중이야. 쟤네 아직도 그냥 뭘 포식하고 앉았네. 내 시체가 이 근처 어디 있을 텐데. 이 근처 어디 있을 거거든요. 산소 없대.
아우, 어디 있는지 모를, 감도 안 온다. 감도 안 오네, 내 시체 어디 있는지. 또 이 물 위로 올라가면 쟤들 또 나 눈치채갖고 또 나 잡으러 올 거고, 난 또 여기서 누울 거고. 무한 반복일 텐데. 자, 스태미너가 딸리면 전 지금 물에 잠겨 죽습니다. 어허. 스태미너가 부족해서, 아, 물속에 잠기면 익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선 저기 있는 돌부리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나마 저기 위라면 우선 스태미나와 산소를 모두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아, 왜 못 올라가? 말이 되냐 이게? 어. 아, 스태미나 못 챙겨. 이거 아직 낮아. 어, 오케이. 여기서 상황을 좀 살펴보죠. 내 시체가 대체 어디 있을까? 여기는 정말 아수라장이군요. 그야말로, 그야말로 정글의 법칙을 찍고 있습니다. 아수라장입니다. 둘리 엄마들도 열심히 꼬리를 활용하고 있군요. 당신의 꼬리는 장식인 줄 알았는데 적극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잠깐만, 둘리 엄마가 브루노 죽였어. 야, 지금 초식 공룡들의 어떤 승전보가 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상황이. 와, 그런 메커니즘도 있구나. 어. 브루노들 안 보이죠? 저 누워있는 거 브루노인 것 같아. 가볼까요? 어차피 지금 이 몸은 죽어도, 죽어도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몸은 죽어도 돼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쓰러져 있는 아이들이 꽤 보입니다. 저 아이들의 고기라도 채취하죠. 지금 나 엄청 배고파하고 있어, 심지어. 여기야, 여기야말로 어떤, 그 어떤 잔혹한 먹이 사슬의 현장이 두드러지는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초식 공룡들이 겁나 셉니다. 브루노들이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 알았어, 알았어. 배고파하는 거 알았는데 여기 쓰러져 있는 시체 브루노 죽었어요? 야, 쟤들도, 얘들도 육식공룡이구나. 이건 뭐죠? 얜 뭐지? 너 하마냐? 하마치고는 되게... 아니야, 쟤 육식공룡이야. 도망가야 해. 쟤는 티라노인가 보다. 얘들도 육식공룡인 것 같아요. 얘 뜯어먹고 있죠, 지금. 아닌가? 너도 이름 뭐니?
안클리오. 아이, 다 뜯어먹고 있네. 아, 아, 얘네 육식공룡 맞아요. 저거 먹고 나면 또 나한테 어글 칠 거야. 도망가야 된다. 자, 이 하마찡은 굉장히 예쁘네요. 야, 핑크핑크하다. 핑크한 하마찡 타야 되는데 나 지금 이 근처에 육식공룡 겁나 많고 진짜 돌겠다. 나 배는 엄청 고프고. 과일 꺼내. 과일을 먹어. 나 고기 언제 세 개나 생겼죠? 왜? 어때서 why? 고기가 왜 세 개나 생겨있지? 인클리오 초식 같은데? 초식 같은데 방금 브루노가 사, 시간이 돼서 사라진 거겠죠? 그러면 우리 집 핑크한 이 하마 녀석 레벨 칠이나 하네? 여기서 지금 겁없이 taming할 때가 아니야. 저, 저기 지금 유일한 육식공룡 같은데 이 지역에 제가 부, 이, 우리 둘리 엄마한테 그, 어글이 튀어서 죽는 걸 보기 전까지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시체를 찾았으면 하는데 시체는 이미 흔적 없이 사라졌나 봐요. 그때 우리 아까 이쪽으로 좀 도망을 갔거든요. 이를 이쪽으로. 이 안에 시체가, 우리 시체가 물속에 있어야 되는데 흔적도 보이지 않아. 아, 알이 두 개나 있었는데 아쉽다. 그래요. 그러면은 음, 근데 내 생각엔 여긴 알이 굉장히 자주 나오나 봐요. 그죠? 이 근처에 자주 놀러와서 알을 챙겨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집을 여기로 바꿀까? 아니야, 너무 위험해. 육식공룡 쟤들 자, 젠드는 걸 거란 말이야. 와, 광원효과! 자러 가보겠습니다. 단방송에서 봐요. 아, taming하는 거 보여드리려 했는데. 헉! 야, 잠깐만! 저기 티라노 녀석 죽었습니다. 저 우리 티라노 고기라도 수거하는 거 보고 가. 저 티라노 죽었어. 꼬리가 가만히 있죠. 추천하고 가죠. 추천하고 지차타기. 자, 요렇게 한 일주일에서 이 주가량 해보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레벨업을 할수록 볼 수 있는 진풍경이 많아지는 거 보니까 이 게임 꽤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쟤도 초식공룡 아닌가 봐. 겁나 잘 죽여. 아니면 조그만데 힘이 센가? 자, 배를 엄청 고파하고 있으니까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과일 좀 먹어 먹어. 과일로라도 배를 채워. 먹고. 얘, 주-, 얘네 죽었어요. 쟤 지금. 조그만 애들이 엄청 세네요, 보니까.
그리고 뜯어먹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근처에서 그냥 놀고 있는 건가? 자, 죽은 지 삼십칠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고기를 수거하겠습니다. <gasps> 고기가 장난 아니야. 고기 크기가, 아, 근데 금방 사라지네요. 얘도 초식 맞는 것 같습니다. 저를 보고 아무런 반응이 없죠? 우선 모닥에서 여기서 고기를 빨리 굽겠습니다. 고기를 빨리 굽는 게, 이거 보세요. 처음 보는 고기야. 이게 뭐지? 허벅다리 살쯤 되는 것 같은데? 아, 빨리 고기부터 구워야 돼 지금. 그 사이에 육식공룡이 나타나진 않겠지? 야, 날씨 어두, 날이 어두워지고 있나봐. 똥들 오지게 싸지끼네 진짜. 아, 저 안에 들어가서 나무를 못 태우겠다, 무서워서. 자, 이 초식 공룡들이 강했습니다. 육식 공룡들이 포식자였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네요. 현실은 초식 공룡들이 엄청 강했군요. 불 꺼져, 불 꺼져. 나 지금 불이 우드 하나밖에 없지. 아, 불 벌써 꺼졌어. 아, 이 언니 진짜 왜 이렇게 연비 딸립니까? 엄청 먹어제낍니다. 나와요. 자리 비켜. 세취 들어가. 고기 하나도 안 구워졌어. 자, 이 육식공룡들 한 타임 끝났... 야, 씨. 저 육식공룡이야. 도망가야 돼. 아, 진짜. 날 본 게 아니고 다른 애랑 싸워라. 그렇지. 너희들끼리 싸워. 여기 들어가 있어야겠다. 그래, 애초에 여기서, 여기서 살 것이지. 여기서 불 피울 걸. 아, 고기 진짜 지금 얘 배고파 죽는데. 초식 공룡들아 힘내. 너희들은 아까도 얘를, 얘, 걔를 잡은 전적이 있어. 힘내. 너희들 충분히 할 수 있어. 야, 오늘, 오늘 뭐, 그 뭡니까? 테이밍 하는 거 못 보여주겠어, 이러다가. 아, 이거 가까이 가서 저 고기 건네, 건지려고 하는 순간 쟤 나한테 어글 칠 것 같아. 어차피 잃을 거 없다. 난 가진 게 아무것도 없지. 뭐지? 아, 얘는 조그만데 땅이 울려요. 얘 쩔어. 어차피 잃을 게 없다.
난 여기서 후퇴다! 후퇴지! 이 자리 뜨겠어. 고기라도 하나라도 얻었어. 너희들의 싸움을 지켜보겠어. 자, 우리 시체 찾는 것은 옛날에 이미 포기한 것 같습니다. 옛날에 이미 포기했고 <laughs> 오늘 taming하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이제 밤이 돼버렸어. 자, 이것을 멀리 떨어진 데 있어야겠어요. 쟤한테는 진짜 쟤한테 잡혔다간 답이 없습니다. 우선 바다를 건너겠습니다. 아사에서 죽겠다. 아, 맞아. 고기 건졌으면 우선 이거 먹어. 오 번에 우리 고기를 넣어놓고 있죠. 언니 고기 먹어요. 세, 세 조각 다 먹으세요. 자, 우선 바다를 건너겠습니다. 무서워 죽겠어. 바다를 건너면 안 오겠지. 고기 먹어요. 먹었죠요. 자, 이것도 밤 되고 낮 되는데 십오 분 걸리거든요. 십오 분 뒤에 taming 집을 더 짓는 거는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하고 taming을 반드시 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저쪽이 위험지역이네. 어허. 에이, 모닥에다가 불 피워서 남아있는 고기가 있었죠. 마저 구워가지고. 야, 이거 구워졌어요. Cook fry meat. 어. 저거. 이게 그 유명한 그거, 그 고기 아닙니까? 그, 그, 원피스의 그, 원피스에 맨날 그, 루피가 뜯어 먹는다는 그 고기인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이것도 먹죠. 아, 허기 많이 찼네. 지금 먹을 필요 있을까? 먹었습니다. 얼마나 허기가 찹니까? 야, 허기 모양이 반이 차. 엄청나군요. 아이, 그새 또 불이 벌써 꺼지냐. 빨리 좀 꺼지십니다. 월랑 고기 하나 주고. 자, 이 십오 분 동안, 어, 심지어 지금 우리, <laughs> 뭐, 지금 우리 무기를 다 안 만들었네. 십오 분 동안, 어, 제가 이빨 털어드릴게요. 어허. 이빨 털어서 무료함을 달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taming만 해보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죠. 그러면 한 두 시쯤 되겠다. 여러분들 두 시까지 쌩쌩하게 살아있을 자신 있나요? 따라오세요. 털어주세요. 어, 사실 저는, 어, 오늘, 사실 저는 저곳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떡방아 짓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오랜만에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해서 슬프군요. 저는 어디까지나 토끼니까요. 겁나 재미없네. <laughs> 자, 자, 여러분들, 어, 달토끼! 어, 제 고향입니다. 요즘, 요즘 이 아프리카 방송이 꽤, 어, 직업이 된다고 하길래 저 달에 있다가 한국에 왔는데 살기 힘드네요. 특히 한국은 집값이 너무 비싸요. 미친 거 아닙니까? 저는 저 달을 다 가지고서도 얼마 돈을 지불해본 기억이 없어요. 이 땅에서 살 권리를 빼앗는 한국. 정말 여러분들 힘든 곳에 살고 있군요. 힘내세요. 언젠간 제가 부자가 되면 여러분들 다 데리고 달에 갈지도 모르지. 대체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자, 우리 모닥 어디 갔습니까? 고기 세 개 들어있던 모닥 어디 갔어? 어느 모닥이야? 고기 세 개 넣어둔 모닥이 있단 말이야. 못 찾겠다. 고기 세 개를 잃어버리는 겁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고기 세 개를 잃어버렸다. <laughs> 즈즈즈즈즈 잠 본다고? 어, 그렇게 열심히 드립 쳤는데 잠 본다고? 자, 밤중에 우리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수렵 활동이죠. 고기는 포기할 수 없어요. 찾았죠? 찾아야죠. 알았어요. 찾을게요. 이, 이 근처에 있겠지. 어허. 뒤쪽이었던 것 같은데요. 뒤쪽? 아, 저건가 보다. 보입니다. 그거, 그거 아니. 그거, 그거 이거임. 아, 그렇구나. 오타였구나. 아, 나무. 파이어! 다행입니다. 금방 찾았네요, 생각보다. 역시 저는 토끼인지라, 어, 동물적, 동물적 이, 이 본능이 있습니다. 어, 회귀 본능 등등등. 위치를 찾는 본능. 자, 아, 이 쇠취를 자꾸 얻으니까 불이 오래 못 가잖니. 도끼도 만들어 놓고 왜 도끼로 하질 않니? 자, 불이 모닥이 꺼지기 전에 얼른, 얼른 불을 붙여버려.
음, 고기가 활활활활활 잘 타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 고기도 구워버렸! 아, 부족했습니다. 그는 화력이 부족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쪽이 아까 그 험악한 엄청난 큰 덩치의 육식 공룡들의 온상입니까? 그런가 보네. 그럼 이쪽으로 쭉 가면 우리 집터가 나올 겁니다. 내 시체 포기하고 알도, 알을 두 개나 얻었었는데 진짜 아쉽다. 알도 포기하고 돌아가서 taming이나 연습합시다. 진짜 taming 겁나 어렵대요. 다 구워졌군요. 고기 내놔. 내 거야 다 내놔. 나무도 내놔. 나무가 더 중요해. 내놔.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떠주겠어? 일로 가면 내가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지. 아, 진짜 렉이 왜 이렇게 쩔어. 방송하기 겁나 힘들어. 자, 날이 뜨면 집은 이제 스탑하고, 집 짓기는 이제 스탑하고. 아유, 깜짝이야. 아, 진짜 자라 보고 놀란 가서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진짜. 아, 브루노 보고 놀란 가서 코뿔소 보고 놀라고 있네. taming을 하고 오늘 방송을 마쳐보도록 하죠. 어머나, 도도새 찡인데 어우, 부리가 반사되면서 <laughs> 입에서 불을 내뿜는 줄 알았어. 자, 도도새도 포기할 수 없는 좋은 단백질원이죠. 깃털이 이 달빛에 반사돼서 그래도 어느 정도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 자, 도도새 한 마리 잡는데도 노래는 웅장한 것을 틀어줍니다. 당신 죽을 때가 됐는데 왜 아직도 안 죽습니까? 당신 도도새, 치, 도도새 치고 꽤 강하군요. 아니면 내가 약해진 건가? 멈추시오. 멈추시오. 그렇지. 돌아가셨습니다. 비명횡사하셨습니다. 고기를 내놓으시오. 고기 안 주고 가죽만 주면 내 또 화낼 것이야. 긴장감이 장난 아니네요. 아, 진짜. 고기 하나랑 가죽 두 개 줬어. 아, 진짜. 말라 비틀어진 녀석. 레벨 십구가 되도록 뭐했니? 그래, 닭도 너무 크면, 너무 크면 맛없어요. 어, 또, 너무 장성하셨네. 원래 이거 십 호 닭, 십일 호 닭이 맛있는데 쟤는 십구 호 닭이라서 살이 없군요. 자, 감상하다가 홀드키 눌러버렸죠요. <laughs> 그래요. 금방금방 돌아오시는 분들은 아, 뭐 잘못 눌렀구나. 아니면 튕겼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간 지 십 분이 돼도 오지 않는다. 와이파이가 문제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되지요. 자, 우리 집, 우리 집. Sweet my sweet home. 언제나 즐거운 우리 집. 어, 이런 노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뭐죠, 이 건장한, 유, 건장한 육체는 레벨 이 찡. Inventory. Nothing. In the nothing. 그래. 그러면 당신을 나의 윌슨으로 써주겠습니다. 어서, 어. 야, 이게 달빛 쩐다, 여기. 나의 윌슨으로 써주겠어요? 따라오시죠. 아니, 왜 육체를 바닷물에 적시나요? 씻은 겁니다. 자, 이 밤중에 이렇게 횃불을 들고 다닌, 다니면서 이렇게 서서히 드러나는 모습도 꽤 운치는 있네요. 우리 집이 이렇게 멀었나? 그랬나? 우리 집이 이렇게 멀었습니까? 아, 잠깐만. 횃불 들면서 drag body, body 버렸어. 아, 맞아. 횃불 들고 있으면 body도 들고 있게 해줘야지. 왜 횃불을 드는 순간 body를 버렸군요. 어쩔 수 없다. 다음에 만나요. 아, 다음에 우리 또 만날 수 있을 거야. 여기는 끊임없는 윤회의 서상이 흐르고 있는 곳이죠. 우리 집, 야, 야, 저 빛기둥 뒤로 걸려있는 달을 좀 보십시오. 정말 기괴하군요. 아름다운 느낌보단 이상하게 기괴한 느낌이 듭니다. 이야, 내 고향은 저렇게, 내 고향은 저렇게 시누렇지 않은데 이상하네. 제, 제 고향에도 환경오염이 일어나 봅니다. 뭔가 달이 시누렇네요. 허.
어머님, 아버지, 잘 계신가요? 전 여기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언젠가 돈 많이 벌어서 돌아갈게요. <laughs>
갑시다. 아, 우리 집 근처 왔습니다. 요 스토리지 보니까 우리 집 근처 왔네요. 자, 여기가 우리의, 우리의 my sweet, my sweet home 수상가옥을 짓고 있죠. 잠깐만. 저기요. 당신들 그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거 부러진다고요, 결국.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자기, 아, 여기서 똥 싸기만 해. 우리 집이야, 똥 싸기만 해. 아니, 진짜 그냥 불로 지져버릴 거야. 이렇게 가까이서 불로 지지고 있지만 이 아이에게 위해를 가한 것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점은 또 현실적이지 않네요. 자, 밤에 놀면 뭐합니까? 어, 수렵 활동이나 하겠습니다. 지금 가진 고기도 얼마 없고, 어, 풀떼기를 뜯어서 과일로 줄인 배를 채우겠어요.